십 년 후에 천지개벽할 곳, 한국에서 마지막 남은 투자처, 여기 어디를 말하는지 아시죠? 네, 바로 평택인데요. 평택 안에서도 브레인시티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왜냐면 이 만한 택지가 이제 없고요. 여기에 아주대 병원, 카이스트, 그리고 업무지구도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돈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저희는 돈 될 거라고 보고 브레인시티 안에 분양단지들 추천을 드리고 연락달라고 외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평택 브레인시티 안에 엔네이처 미래도를 추천하려고 합니다. 들어보시고 관심이 생기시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댓글 상단에 카카오 채널도 가입하시고 분양단지 정도, 급매 물건 정보도 받으세요. 특히 돈 될 물건 찾으시는 분 들어오십시오. 아셨죠? 사실 저희가 평택 브레인시티 엔네이처 미래도를 추천하는 이유는 가격 때문입니다. 물론 이 단지가 구조도 정말 잘 빠졌고요. 현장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간거리도 엄청 넓습니다. 주변에 녹지도 어마어마하고요. 오시는 분은 드레스룸이 엄청 넓게 광폭으로 빠진 부분이랑 동간거리가 백 미터라는 부분을 인상 깊게 보시던데, 저는 주변에 수변공원 포함한 녹지가 이만 오천 평이라는 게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주변에 업무지구가 들어설 거라 유동인구가 많을 텐데 녹지가 많으면 좀 더 마음이 평안해지거든요. 제가 좀 특이하죠? 근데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엔네이처 미래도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가격 때문입니다. 분양가가 가장 저렴하거든요. 요즘같이 가격에 민감한 시기에는 가격이 싼 게 가장 메리트가 있을 거라고 보고 브레인시티에 관심 있는 분은 잡으시라 말씀을 드리는데, 네? 가격이 궁금해요? 그러면 화면의 번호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남아있는 평형별, 타입별, 층별 가격이 다 다르니까요. 전화 주셔서 눈여겨보셨던 평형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좀 빨리 움직이십시오. 왜냐면 이 단지 전용 오십구 물건이 제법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잘 아시듯이 브레인시티 단지들은 전용 오십구 물건 금방 빠지는 거 아실 겁니다. 왜냐면 투자 가치가 있다고 보기 때문인데요. 사실 틀린 말 아닙니다. 특히 엔네이처 미래도 같은 경우는 옆에 업무지구가 많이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더 빨리 나갈 거고요. 투자 가치는 더 있을 겁니다. 수요가 많으면 수익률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화면의 번호로 빨리 연락 주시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 단지가 선생님께 도움이 될 단지인지도 알려드리니까 그 부분도 문의 주셔야 합니다. 그 이유가 여기 엔네이처 미래도 이 단지도 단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장점으로 미래 가치를 강조하지만 단점으로 미래 가치를 걱정하는 분들도 제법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뭐가 안 보이기 때문인데요. 개발된다, 뭐 들어온다 하지만 지금은 땅만 파고 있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차라리 이래서 평택역, 고덕신도시 구축 투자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단점이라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게 단점이 맞습니다. 저희도 충분히 공감도 하고요. 하지만 평택 고덕권역의 신축이 이제 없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고덕신도시 막바지 입주 물량 마무리되면 브레인시티 쪽이 최신축 물량인데요. 그 이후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투자 가치가 있다고 보고요. 사실 무엇보다 실거주 만족도가 가장 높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니까 연락 주시고, 참고로 평택도 이제 공급 부족을 생각하고 접근해야 하고 평택이 아니더라도 수요가 몰릴 곳이냐를 보고 접근해야 합니다.
왜냐면 이제는 돈이 몰릴 곳으로 더더 몰리기 때문인데요. 이게 정보도 얻기 쉽고 비교하기도 쉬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돈이 평택으로, 브레인시티로 몰릴까요? 저희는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평택도 앞으로 공급이 부족할 거란 이야기도 했고요. 브레인시티 안에 병원, 학교, 상권, 일자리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돈이 몰릴 것 같습니다. 실제로 브레인시티 망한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하나둘 완판되고 있고요. 가격이 비싼 푸르지오 팔리는 거 보셨죠? 이번 주말에도 삼십 개 이상 팔렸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이라 분양가는 떨어질 수가 없다고 보는데 여기 엔네이처 미래도는 분양가까지 저렴하니까 금방 완판될 거라고 봅니다. 브레인시티에 관심 있는 분, 브레인시티에서 전용 오십구 놓치셔서 후회하셨던 분, 지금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평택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 투자가치 들어보십시오. 추가로 댓글 상단에 카카오 채널도 가입하시고 분양단지 정도, 급매 물건 정보도 받으세요. 특히 돈 될 물건 찾으시는 분 들어와서 좋은 물건 정보 받아가세요. 아셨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평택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 장단점에 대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으로 말씀드릴 장점은 가격과 시장 상황입니다. 즉 여기 분양가가 괜찮아서 브레인시티 보신다면 잡으시라, 특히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투자 물건 찾으신다면 여기 보러 오셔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여기 전용 오십구 분양가는 삼억 중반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단지들보다 싸다, 헐값 분양이다 라는 이야기 하는데요. 아시듯이 물건이 없지만 푸르지오 전용 오십구는 삼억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브레인시티의 가성비 단지라고 했던 수자인, 한신더휴 이 단지들보다도 엔네이처 미래도 육 층 이상 물건은 저렴한데요. 사실 저렴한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수자인도 한신더휴도 전용 오십구는 로얄동, 로얄층 물건은 없습니다. 이미 다른 분들이 빠르게 가셔서 계약을 하셨단 말인데요. 여기 엔네이처 미래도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오셔서 금방 계약하실 것 같으니까 브레인시티에서 투자 물건, 소형 평수 찾는 분이라면 지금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로얄동, 로얄층 물건 잡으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빨리 움직이시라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부동산 시장 상황 때문인데요. 아시듯이 지금 수도권 부동산 시장 오르고 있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서울 상급지 구축 시장을 중심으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집 보러, 네, 다섯 팀 보러 간다는 기사 보셨죠? 근데 아직까지 분양시장으로 오진 않았습니다만 이게 서서히 오고 있습니다. 저희도 선생님들의 전화를 받지만 불과 일, 이 주 사이로 전화도 많이 늘었고요. 현장 나와보겠다 말씀하시는 분들도 늘었습니다. 저희랑 이야기하시고 실제로 계약도 하시고요. 이런 상황이라면 여기도 완판이 되고 결국에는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 평택도 공급이 브레인시티 입주가 마무리되는 이십팔 년 이후로 부족해지거든요. 그러면 수요는 깔끔하게 잘 갖춰진 신축 단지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최소한 전세가는 오를 텐데 그러면 일단 투자 가치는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공격적으로 브레인시티 잡으시면 입주하고 삼 년 정도만 버티면 분양가 정도의 전세가가 형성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려면 좋은 동호수 잡고 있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소설 쓰는 건가요? 투자해본 분은 아실 겁니다. 괜찮은 물건이 상승장에는 얼마나 효자 노릇을 하고 하락장에서는 방어를 얼마나 잘하는지요. 그래서 빨리 오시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기까지 보셨다면 지금 바로 화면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가 선생님께서 여길 투자로 보신다면 언제까지 가지고 계시는 게 좋을지, 시장이 어떻게 되는 시점에서 갈아타는 게 좋을지도 알려드니까 전화 주셔서 이런 전략적인 부분까지도 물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셨죠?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에 대해 더 궁금하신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선생님의 상황에 맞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장점은 입지입니다. 즉 여기가 입지가 좋다라는 말이고 그래서 추천을 드린다는 말인데요. 이 단지는 평택 브레인시티 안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이 단지는 브레인시티의 업무지구와 녹지가 많은 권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전용 오십구 평형이 금방 나갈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업무지구가 근처에 있으면 아무래도 직주 근접 단자가 될 거고 그러면 소형 평수가 먼저 치고 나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거기다 사실 브레인시티 안에 업무지구에 삼성, 엘지 같은 대기업이 들어오진 않을 거라서 평균적인 연봉과 복지 등을 고려했을 때 직장인 수요가 소형 평수에 몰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분들이 많아서 전용 오십구 보시는 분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예상 수요에 대하여 싶으신 분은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고 현장에 나와서 이야기 들어보십시오. 그런데 여기가 직장 수요만 있냐? 그건 또 아닙니다. 이 단지 근처에 수변공원 포함한 이만 오천 평 규모의 녹지가 있고요. 이 단지 동간거리가 백 미터나 되기 때문에 확 트인 단지가 좋아서 특히 나이 드신 부모님들이 여기 계약을 많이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애들 출가시키시고 신축단지로 downsizing 해서 들어오시는 부모님들 많으시거든요. 애들 뒷바라지 하느라 아껴서만 힘들게만 살았었는데 이제라도 신축에서 깔끔하게 여유있게 살아보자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애들 위주로 살다가 집에는 묵은 집만 쌓여서 이젠 새롭게 깔끔한 신축 아파트에서 살고 싶으시다면서 네? 웬 헛소리냐고요? 죄송합니다만 헛소리가 아니라 전화 받아보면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혹시 넉넉하고 깔끔한 신축 단지 찾으시는 부모님이라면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여기 평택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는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요약하면 여기 앤네이처 미래도가 입지가 괜찮다. 좀 더 보태면 가격 대비 입지가 괜찮은 편이고 업무지구와 녹지 그리고 동간거리가 넓기 때문에 실거주 위주로 수요가 꿋꿋하게 유지가 될 것 같다입니다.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셔서 정말 괜찮은 단지인지 문제는 없는지 물어보시고 최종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가 선생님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단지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단점은 브레인시티에 있는 단지라는 게 단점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첫째로 브레인시티 안에 현재 분양 단지가 너무 많습니다. 솔직히 현재 시점에도 이게 전부 다 소진이 된 상태는 아니고요. 소진 속도도 솔직히 빠르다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보다 저기보다 하시다가 더 기다리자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게 현실인데요. 그런 분들이 틀렸다고 할 순 없습니다. 저희도 충분히 공감을 하는데 사실 여기는 지금 당장을 보면 답이 없습니다. 적어도 이십구 년 이후를 보고 접근하셔야 하는데요. 이십팔 년까지는 브레인시티 물량이 많습니다. 그 물량 다 해서 하려면 일 년은 좋게 걸린다고 보셔야 하는데 지금 집값은 오르고 있고 입주 많던 평택도 전세 물량이 부족해지는 것을 보면 일 년보단 짧아질 수 있겠다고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레인시티는 투자보다는 실거주로 접근하시라 말씀을 드리는데, 뭐 부동산 하면 투자니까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투자의 기본은 준비니까 만에 하나 어그러졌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 준비를 해놓으실 바라겠습니다. 다음 브레인시티는 교통이 불편합니다. 즉 수도권에서는 중요하게 보는 지하철, 철도가 없다는 말인데요. 물론 희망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지제역 지티엑스 연장보다도 더더 희미하게 보입니다. 솔직히 없다라고 보는 게 맞는데요. 그러면 자차가 무조건 있어야 하는 동네가 될 겁니다. 이래서 망설이시는 분들도 있는 건 사실인데, 그런데 브레인시티 안에 뭐가 많이 들어옵니다. 학교도, 상권도, 일자리도, 병원도, 공원도 들어와서 지하철 없는 거 빼곤 괜찮습니다. 솔직히 이래서 가격이 삼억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제역 지티엑스 연장된다고 가격이 지금 얼마입니까? 지하철, 지하철 하실 거면 그 돈 주고 지제역 단지 들어가서 사십시오. 거기도 이십팔 년에는 구축이 됩니다. 이것도 참고하십시오. 아셨죠? 사실 자잘자잘한 단점은 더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언급하지 않은 건 그게 집값과 수요에 대세적인 영향을 미치진 않을 거라고 보기 때문인데요. 물론 선생님은 다른 단점도 민감하게 반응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면의 번호로 전화 주시고 현장 나오셔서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진짜 문제인지 아닌지 저희 의견도 한번 들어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평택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